안녕하세요, 진상입니다. 지금부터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인체2 음식은 내게 맡겨 소화기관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인체2 음식물은 내게 맡겨 소화기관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소화와 흡수인데요. 소화는 몸속에 들어온 음식물을 흡수할 수 있게 만든 상태이고요. 흡수는 음식물에서 필요한 영양분을 얻는 일이고요. 5가지 기초 영양소는 탄수화물은 밥, 빵, 고구마, 옥수수 등에 있고요. 단백질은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조개 등에 있고요. 지방은 버터, 마가린, 식용유, 참기름 등에 있고요. 무기질은 김, 톳, 다시마, 배추, 깻잎 등에 있고요. 비타민은 귤, 토마토, 딸기, 당근, 무, 오이 등에 있습니다. 소화기관과 소화를 돕는 기관들인데요. 입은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요. 식도는 음식물이 지나가고요. 위는 음식물을 죽처럼 만듭니다. 간은 소화에 필요한 여러 효소를 내보내고요. 이자도 이제 간과 같은 역할을 하고요. 십이지장은 위와 소장을 연결합니다. 작은 창자는 영양분을 흡수하고요. 큰 창자는 물을 흡수해서 소화된 음식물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항문은 음식 찌꺼기를 내보내고요.
이는 음식물을 잘게 씹어 으깹니다. 앞니, 송곳니, 앞어금니, 뒷어금니가 있고요. 혀는 맛을 보고 음식물을 잡아줍니다. 혀에는 맛을 느끼게 해주는 감각세포가 있고요. 침은 음식물을 소화시킬 때 꼭 필요하고요. 침의 성분 중에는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단백질이 있어 균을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침을 내보내는 대표적인 곳은 귀밑샘, 혀밑샘, 턱밑샘이 있습니다. 음식물이 소화기관을 지나가는 시간인데요. 음식물을 먹은 뒤 몇 초 뒤에 죽과 같은 모습으로 바뀌고요. 약 4시간 후에 십이지장을 거쳐 작은 창자가 가기 시작합니다. 약 6시간 후에는 음식물을 큰 창자로 이동하고요. 약 12시간에서 24시간 뒤에는 항문을 통해 밖으로 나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설계된 것은 첫 번째, 소화와 흡수, 두 번째, 소화기관과 소화를 돕는 기관들, 세 번째, 이, 네 번째, 혀, 다섯 번째, 침, 여섯 번째, 음식물이 소화기관을 지나는 기간에 대해 설명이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나이를 먹으면 맛을 잘 모르는 까닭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두 번째, 벌레 물린 데에 침을 바르면 낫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나이를 먹으면 맛을 잘 모르는 까닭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고요. 두 번째, 벌레 물린 데에 침 바르면 나아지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참 쉬운 물음표 과학 시리즈 인체2 음식물은 내게 맡겨 소화기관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소화와 흡수, 소화기관과 소화를 돕는 기관들, 이, 혀, 침, 음식물이 소화기관을 지나가는 시간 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